오늘도 아무말대잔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그 설날 잘 보내고 계시죠? 예, 눈이 많이 와갖고 좀 걱정이 되네요. 예, 그래 코로나 시국에 좀 다들 마스크 잘 챙기시고 또 어쩔 수 없이 또 고향에 내려가신 분들은 조심하시고, 예, 그렇게 잘 건강하게 돌아오셨으면 좋겠네요. 귀경길 조심하시고. 음, 다름 아니고 오늘 좀 이런 얘기를 좀 해볼게요. 그 요새 뭐 유튜브가 개인 유튜브 지금 뜨고 있잖아요. 일 인 미디어. 굉장히 이제 중요한 시기가 됐는데 이제 하고 싶은 사람 많은데 막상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아 그렇게 엄두가 나지 않는 거 그런 거 있잖아요. 또 시작했다 하더라도 이게 막막하니까 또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이게 누가 가르쳐준다고 이게 가르쳐주면 아무래도 수월하겠죠. 입문하는데. 근데 입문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굉장히 어려운 과정이 있어요. 일반 그 셀럽들이 아니고 일반 사람들이기 때문에 기-, 기본적으로 가진 게 없잖아요. 예. 이, 기본적으로 그 콘텐츠를 가진 게 없어요. 그 유명인들은 그 자체, 그 자체가 콘텐츠이기 때문에 개설하자마자 뭐 수백만 명, 수십만에서 수백만 명은 기본이죠. 물론 일반인이 그렇게 수백만의 구독자를 만든 건 그런 사람들도 있겠죠. 근데 이제 굉장히 중요한 사실은 그런 사람들을 전혀 부러워할 필요 없다 이거예요. 내 말은. 소위 이제 이걸 유튜브 해가지고 이제 돈을 벌겠다. 돈을 버는 사람은 소수에 불과하고요. 아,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거는 영 점 일 퍼센트, 예, 그 상위만 보고 있는 거예요. 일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돈을 벌지 못하고 있어요. 예, 소위 이제 그 구독자 천 명에다가 시청시간 사천 시간 이상 넘겨야지 광고가 붙는데, 그 붙기 시작하더라도 이제 그 얼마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걸로 전업을 하기는 굉장히 무리가 있는 거죠. 근데 다른 시각에서 보면은 그 소위 말하는 그 소소하지만 작은 행복 있잖아요. 소확행, 확실한 행복. 그걸 누르기 위해서 그 짧게 짧게 해보는 거예요. 이 콘텐츠는 굉장히, 응? 세상 모든 일들이 다 콘텐츠가 되기 때문에 만들기 힘들다 그런 말은 할 필요가 없어요. 아무거나 찍어서 올리면 됩니다. 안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그리고 길게 할 필요도 없어요. 편집도 필요 없어요. 예? 요즘에 그 짧은 동영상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유튜브 쇼츠고 인스타그램 릴, 릴스인가 그렇죠? 예, 일 분 미만으로도 얼마든지 올릴 수 있다는 거. 안 볼 것 같지만 누군가 와서 보, 보거든요. 신기해요, 그게. 구독자는 뭐 지금 지금 오르지만, 어, 시청하는 사람은 굉장히 많을 수 있다는 거. 그러면서 이제 소소한 재미를 느끼는 거예요. 이렇게 올리면서 구독자, 시청자가 이렇게 조금씩 늘고, 예? 그러면서. 근데 막상 어떨까요? 수백, 수백만 명의 구독자를 지닌 그런 유튜버들은 어떨까요? 이제 취미로 하는 게 아니라 직업이 된 거예요, 직업이. 취미가 직업이 되, 되는 순간에 굉장히 이제 이거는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이건 소소한 행복이 아니에요. 이거는, 응? 계속 끊이지 않고 계속 해, 만들어 나가야 되잖아요. 근데 일반 사람들은 부담이 없다고요. 예? 부담 없이 조금씩 조금씩 하면 되는데 그런 사람들은 편집도 잘해야 되고 혼자서 다 못해요. 이제 팀으로 이끌어 나가야 됩니다. 이게. 예? 자기 의지에는 상관없이 또 엠씨엔이라고 이렇게 회사에 소속돼가지고 그러니까 자기 의지대로 할 수가 없어요. 회사에서 시키면 시킨 대로 해야지. 이게 나름대로 고충이 있는 겁니다. 돈을 많이 벌지 모르지만 이 결국에는 이게 나중에는 혼자서 못해요. 이거. 그런 사람들은. 이 작게 시작한 사람들은 혼자서 다 해야 되니까 결국 그 힘이 점점 쌓여나가는데 셀럽들은 그러지 못한대. 그러니까 편집 자기가 할 것 같아요? 전혀 못하죠. 다 해주는 사람 따로 있죠. 촬영하는 사람 따로 있고, 예? 대본 써주는 사람 따로 있고, 그냥 얼굴, 얼굴 마담인 거예요. 얼굴 마담. 자기가 하는 건 하나도 없어요. 예? 콘텐츠도 다른 사람 다 짜주고 완전 방송국이죠. 안 그래요? 진정한 일 인 미디어는 어떤 것입니까? 혼자서 하는 거죠. 어려움이 있어도 혼자서 하는 거예요. 그냥 컷 편집만 하면 됩니다. 제일 기본적으로. 뭐 화려하게 뭐 프리미어 사용해갖고 뭐 나는 프리미어 못하니까 못한다. 그런 말 하지 마세요. 핑계해 보려고 합니다. 어차피 아무도 안 보니까 그냥 무조건 올리세요. 예. 물으면 물어보세요. 다 가르쳐줍니다.
구경하는 사람, 시청자로만 하지 말고 내가 제작을 하는 사람이 되어서 컨텐츠 크리에이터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다른 세상이 열립니다. 예? 자꾸 아이디어도 떠오르고 자꾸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돼요. 예? 그러면 아이디어가 떠, 떠오르게 돼 있어요. 생각을 하면. 이건 팩트입니다. 팩트. 오늘도 뭐 쓸데없이 뭐 주저주저 떠들었는데 좀, 예. 다음에는 좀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설날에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고, 건강이 최고입니다. 저도 지금 몇 년째 지금 팔하고 어깨가 아파갖고 고생 중인데, 아, 스트레칭도 많이 하시고, 그죠? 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